안녕하세요, 주돈입니다. 구월 십삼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토요일이고요. 현재 시간은 두 시 사십칠 분입니다. 어제는 방송을 안 했어요. 그리고 오늘 어, 낮에 좀 방송을, 사실 뭐 이번 주에 방송할 거리가 없어가지고 방송할 거리가 없어가지고 그냥 뭐 내일쯤이나 뭐 뉴스 같은 거 나오면 그런 거 좀 뭐 좀 알려드릴까 정리를 할까 했어요. 근데 뭐 내일도 뭐 뉴스거리가 안 나오고 그냥 생각난 김에 방송을 해야겠다, 어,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지금 뭐 이 방송이 주돈을 위한 방송은 아니에요. 주돈은 그냥 뭐 레버리지, 그냥 롱이죠. 그냥 롱으로 그냥 가는 거고, 좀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거, 조심해야 될 거는 일단은 어, overshooting이 나왔다. 그죠? 사실 이게 금요일날도, 아니 목요일날도 overshooting이 나왔다고 주돈은 생각을 해가지고 약간 정리를 했는데, 야, 또 뻗쳐 올라갔어요. <laughs> 이거 지금 어? 어휴, 이거 이제 이거 큰일 났네 이거. <laughs> 이렇게 보면 큰일 났어요 이거. 어? 그죠? 곱창 세 번째 거, 그죠? 이 곱창 세 번째 거 지금 다 닫고 올라갔는데 막 와, 어마어마합니다. 근데 지금 우리는 알고 있죠. 결과가 나왔으니까 외국인들이 주구장창 매집하고 있다. 삼성전자 하이닉스 쪽으로 매집을 하고 있다. 삼성전자가 어, 육만 오천 원을 드디어 뚫고 나갔다. 굉장히 의미 있는 겁니다. 그리고 전 세계 아시아 증시, 뭐 전 세계라고 하면 뭐지만 아시아, 어? 그죠? 일본, 뭐 중국 쭉쭉쭉 올라가고 있다. 대표적인 그, 그 증, 증시들이. 그렇다 그러면 이게 두려울 게 아니죠. 이거 지금 요 증상이 어디에 또 나와 있냐면 여기 나와 있어요. 여기. 여기. 그죠? 여기도 외국인들이 버버버버벙 되고, 어, 그죠? 이렇게. 요 때만 딱 봐도, 야, 이거 씨, 볼벤 세 번째 거 다 건드렸는데, 그죠? 한번 건들고 조정받고, 그 다음에 또 건들고 올라가고. 야, 근데 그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 계속 가는 거예요. <laughs> 그죠? 지금이 그런 상황이다. 이때 나왔던 우리가 하나의 신호, 그게 뭐죠? 개미들 거래대금. 그러니까 지금 주돈이 그렇게 거래대금을 좀 보자. 돈이 지금 흘러 들어오나 보자 그랬더니 금요일 거 거래대금 이십사조 떨어졌습니다. 그죠? 코스피 이십사조. 코스닥이 좀 저조해요. 십칠조. 그래도 지금 부글부글 한 거예요. 어? 진짜 포모 현상이 지금 일어났다. 이렇게밖에 보이지 않는다. 그죠? 좋다. 그리고 외국인들이 매수를 받더니 일조 오천억. 이거 어디로 들어갔냐? 삼성전자로 들어갔더라. 선물에서 그렇게 많이 팔지 않았어요. 그죠? 선물에서. 이제 만약에 뭐 월요일 날 장이 열리고 월요일 장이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뭐 음봉이 좀 나왔다라고 한다고 하면 그때 얘네들이 특히 선물이 어떻게 뭐 마이너스 오천 개, 육천 개를 빼가지고 주가를 음봉을 만들었는지 그런 게 좀 중요해요. 그죠? 그때 가서 비중 조절을 조금 더 하면 됩니다. <laughs> 어, 그죠? 저는 목요일 날 비중을 약간 줄였거든요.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어? 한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비중을 overshooting 난 것 같아서 줄였는데 실수했죠. 금요일날 또 갔죠. 그죠? 어마어마한 힘으로 또 쭉 밀어 올렸어요. 그러면 금요일날 비중 조절을 했냐? 안 하죠. <laughs> 지금 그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비중 조절한 것도 금요일날 올라탔어야 되는데, 아, 좀 월요일날 또 주말 토요일 일요일 있으니까 어, 조금 한 번 더 기다려보고 월요일날 또 장이 진정이 되고 뭐 그런다 그러면 다시 다시 어, 할 겁니다. 그죠? 역시 주식은 아, 예측을 못해요. 주돈이 항상 말씀, 여러분한테 말씀드리는 거, 주돈이 항상 이, 이 방송을 이거를 녹화를 해가지고 주돈이 마음이 간질간질할 때 이걸 듣는다 그랬잖아요. 그러면서 항상 되뇌이는 게 뭐냐면, 주돈 너가 가장 멍청한 사람이야. 어떻게 네가 증시를 예측을 하려고 그래. 그죠? 어떻게 주가를 예측하려고 그래. 그러지 마. 흐름대로 가. 돈이 어디로 가는지. 지금 우상향으로 다 뻗쳐나가고 있어. 포모야. 어? 이거 보통 상승세 아니야. 이 차 상승세 사천 포인트, 오천 포인트 어디까지 갈지 몰라. 당장 월요일부터 음봉이 떨어지면서 쭉쭉쭉 밀려가지고 이천 포인트까지 빠질 수도 있어요. 어? 주말 사이에 거대한 악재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그죠? 근데 그거는 그때 가서 눈으로 확인한 다음에 우리는 투자를 해야 된다. 너무 좋잖아요. 그죠? 하, 기가 막히죠? 어? 이렇게 많이 들어왔으니까 이제 떨어져야지. 제가 목요일 방송에서도 그 말씀을 드렸어요. 개미들이 그, 그, 여기 곱버스에다가 조금 이 비중이, 어? 이렇게 늘어난, 어? 외국인들도 많이 샀네. 개미들도 많이 샀는데 외국인들도 많이 사서 많이 올리게 올랐나 보다. 그죠? 어? 이거 섣불리 곱버스 사지 말자. 왜? 인디안 기우제다. 어? 그죠? 떨어져라, 떨어져라, 떨어져라. 그, 저기, 뭐야, 기도하고 있으면 한 달이고 두 달이고 어느, 어느 순간에는 비가 와요. 그 주가는 떨어져요. 근데 그 사이에 내 원금은 높잖아요. 주식 투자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다? 원금 사수. 그죠? 지금 만약에 내가 레버리지를 사지 못했다. 근데 레버리지 사는 게 두렵다라고 한다 그러면 쉬는 것도 하나의 투자다. 어. 그죠? 쉬는 것도 분명히 투자예요. 원금 사수를 해야 돼요. 지금은 섣불리 곱버스로 단타 치는 그런 구간이 아니라는 거. 너무 세다라는 거. 그죠? 많이 올라왔네. 삼성전자, 그죠? 천백만 주 매수했어요. 외국인들이. 이러니 주가가 안 빠지죠. 그죠? 기관도 칠백만 주. 그죠? 하이닉스도, 그죠? 이렇게 올라오니까, 그죠? 그 거래대금이 이십사조까지 올라갔으니까 하이나스, 하이닉스에는 개미들이 많이 붙었다. 이렇게 또 예측을 해볼 수 있고. 뭐가 정확하다, 뭐가 정답이다. 우리는 그 주식, 특히 이 수학 같은 경우를 다 암기식으로 배우잖아요. 저도 이제 수학을 암기식으로 배워가지고 공식을 머릿속에 집어넣는 그런 암, 주입식 교육 이런 걸 배웠지만, 진짜 수학을 좋아하고 즐기는 사람들은요, 그걸 외우는 게 아니라 이해를 하죠. 그죠? 아주 기초, 그래서 수학이 기초가 중요하다는 거고, 이공계 쪽이 기초가 중요하다는 게, 기초를 탄탄히 하면 이해하는 게 폭이 굉장히 넓어져요. 어. 그래서 수학 천재들 보면, 아, 이거 말도 안 되게 그 공식을 막 자기들이 비틀어가지고 풀어버리잖아요. 근데 되게 쉽게 풀어버리잖아요. 그럼 그 사람들을 머리가 천재다라고 우리는 이렇게 단정을 짓지만 그 사람들은 재미를 느끼는 거예요. 그리고 아, 이걸 머릿속에 집어넣으려고 그런 게 아니라 이해를 하려고 그런 거예요. 그 주식이 그런 게 아닌가? 지금 뭐 어떠한 기사가 나온다든지 어떠한 지금 뭐 주돈도 overshooting이라 그래가지고 그죠? 지금 야 이거 너무 올라갔는데 이거 분명히 반락이 한번 와야 되는데 이렇게 걱정을 하지만 어 아니에요. <laughs> 그죠? 아니에요. 어 그거는 우리가 과거에 그런 일이 일어났으니까 주입식으로 그렇게 알고 있는 거고, 아, 이해를 해야죠. 어, 주가가 왜 이렇게 올라가는지 이해를 하고 이 주식에 대해서, 그죠? 지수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어봐야죠. 지금 얘가 무슨 얘기를 하는지. 어? 나 우상향이야. 어, 나는 하늘로 하늘로 뻗쳐 올라갈 거야. 나는 용이 되고 싶어. 사천 포인트, 오천 포인트까지 가고 싶어. 어, 나는 용이 되고 싶어. 나를 막지 마. 어, 지금 기회 왔어. 나는 이 기회를 타지 않으면 절대 용이 될 수가 없어. 라고 지금 우리 주식시장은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전 세계 주식시장이. 그죠? 그 발단이 뭐 금리 인하라든지 뭐 여러 가지 이슈가 있겠지만 정확하게 뉴스가 나오지 않죠. 사실 뭐 금요일날 주가 상승했는데 어느 누구도 이 상승이 왜 상승했는지 모르잖아요. 어? 딱 하나 단어가 나오더라고요. 포모. 어? 지금 아니면 못 산다. 그죠? 월요일날 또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그 저기 월요일날 증시 보고 얘기하자고요. 어, 그죠? 뭐 우리 증시는 여기서 끝마쳐도 될 것 같아요. 음, 그죠? 좀 조정 나오면 어, 조정 나오면 조심하는 거고, 만약에 음봉이 떴다, 음봉이 떴다 그러면 분명히 현물이나 선물 쪽으로 밀 거예요. 그 과거에 한번 볼게요. 여기 보시면 어, 요것만 말씀드리고 우리 코스피는 끝낼게요. 여기, 여기, 여기 요렇게 이렇게 뻥 떨어지고 요렇게 가다가, 그죠? 여기 이제 볼밴드 치우고, 그죠? 이렇게 보면 요, 요런 부분 있어요. 요런, 요런 부분. 요렇게 음봉이 크게 나왔을 때 요렇게 보면 야 이거 진짜 끝난 거 아니야? 상승세 끝난 거 아니야? 두렵죠. 그렇죠? 요때 이제 외국인들 패턴을 우리가 한번 공부를 해보자고요. 이 거래대금은 완전 그 개미들 거래대금은 횡보하면서 줄어들 대로 줄어들었고, 그죠? 여기가 칠월 십사일부터 칠월 말 팔월 일일까지 한번 보는 거예요. 그럼 과거에 어떻게 됐는지 한번 살짝 보는 거죠. 칠월 십사일부터 거래대금이 어떻게 됐을까요? 그동안에 많이 올라왔는데 칠월 십사일 날, 그죠? 십오조. 여기까지 이십조, 그 다음에 여기 십오조까지 줄어들고, 어? 아니잖아. 칠월, 칠월, 칠월 십사일이잖아요. 그죠? 칠월 십사일. 그죠? 칠월 십사일 날. 그죠? 여기 이십조. 어, 그러네요. 이십조, 그 다음에 삼십일까지. 여기 이십이조, 이렇게. 아니, 거래대금이 늘어났네. 어, 여기도 거래가 활발했네요. 이십조까지 늘어났으니까. 근데 이 밑에가 이십조, 삼십조대에서 놀고 있었으니까 그래도 많이 줄어든 거죠. 그죠? 그리고 삼십일일 날 삼십조까지 떠버리고, 그죠? 그 다음에 팔월 일일 날 이십팔조, 그 다음에 십육조. 그죠? 팔월 사일 날 훅 줄어버렸네요. 이때부터 훅 주네. 그죠? 어, 훅 주네. 그리고 이런 거 보는 거야. 어, 거래대금이 이렇게 줄어들었네. 여기 이십조, 삼십조에서 이십조 언저리로 줄어들었네. 그죠? 그게 어디였다?
여기죠. 요 구간. 그죠? 요 구간. 요 구간이에요. 음. 그러면 결정적으로 요때까지 외국인들 패턴, 그 칠월 삼십일일하고 팔월 일일 날 외국인들 패턴을 한번 보는 거예요. 칠월 삼십일일 날 외국인들 뭐 했을까요? 여기 보시면 칠월 삼십일일, 그 다음에 선물 칠월 삼십일일, 어, 어. 이렇게 되죠. 여기죠, 여기. 그죠? 요거예요. 아, 칠월 삼십일일 날 쭉 잘 나가다가 외국인들이 선물을 팔천팔백 개를 매도를 쳤네. 그러니까 음봉이 하나 나오고, 그죠? 음봉이 하나 나오고, 이것도 갭상승했다가 음봉이에요. 그죠? 쭉 올라갔다가. 근데 외국인들은 선물을, 현물을 사들이고, 그 다음날은 외국인들이 현물을 팔고 선물도 같이 양매도를 했네? 그랬더니 밑으로 갭하락하면서 쭉 내려왔죠. 이때 무슨 뉴스가 나왔을 거예요. 이거 검색해 보시면 나올 겁니다. 저 지금 제가 요거 이제 챗지피티한테 물어보, 물어보면 칠월 삼십일일 날 무슨 얘기 나왔을 텐데 뭐 시간이 걸리니까 여러분들 한번 찾아보세요. 이때 무슨 뉴스가 나왔으니까 이런 음봉이 나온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나왔으면 이때 가서 조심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죠? 이렇게 나왔으면 아, 이때 가가지고 아, 됐어. 왜? 우리는 어디서부터 시작했어요? 여기서부터 시작했는데 여기서부터 이만치 먹었으면, 그죠? 여기서 여기까지 못 먹으니까 요만치만 먹으면 된다 그랬잖아요. 항상 중간만. 어? 그죠? 어? 그러면 어떻게 돼요? 비중 조절 들어가야죠. 음, 여기서 비중 조절 들어가야죠. 그 다음에 이평이 깨지는지 아니면 추세가 하락을 하는지 다시 반등을 하는지, 많이 올라가다가 쉽사리 이 밑으로 훅 떨어지질 못한다 그랬잖아요. 악재가 크질 않으면. 그리고 이때 나오는 뉴스 같은 거 한번 확인을 해보고 다시 횡보를 쑥 했네. 그죠? 요렇게 횡보할 때 주돈이 항상 말하죠. 요럴 땐 투자 안 한다고. 그죠? 와리가리 녹는다고 하다가 어느 순간에 언제 결정적인 라인 하나 긋고 이거 뚫고 나갈 때 주돈은 여기였죠. 주돈이 라인 그려놓고 그거 뚫고 나가자마자 희한하게 거기서부터 날아갔어요. 아, 이건 진짜 주돈이 예측한 게 아니라 이렇게 뻗쳐 올라갈 줄 몰랐어요. 어. 좀 이렇게 천천히, 천천히 나스닥처럼 좀 천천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좀 올라가야 되는데 갑자기 뻗쳐 올라가가지고, 그죠? 순식간에 그냥, 요거 이제 순식간에 몇 프로가 상승했나요? 코스피 기준이니까 오 퍼센트, 순식간에 십 퍼센트 올라간 겁니다, 시간. 어, 쉽게 해가지고. 그래요. 요, 요런 게, 어, 요런 데서, 어, 그죠? 요런 데서 이제 포인트를 잡아가지고 투자를 하는 거죠. 근데 지금 상황에서는, 지금 상황에서는 이게 두려울 게 없는 게 뭐냐면, 직전 고점, 그죠? 전고 삼천삼백십, 그거 뚫고 나갔죠. 이제는 삼천삼백십 있잖아요. 요거 라인 잡고 가면 됩니다. 이 밑으로 떨어지면 곱버스, 이 밑으로 올라가면 레버리지. 두려울 게 없잖아요. 그죠? 여기서 뭐 월요일날 갑자기 음봉이 이렇게 나온다? 라고 한다 그러면 바로 곱버스가 아니라 레, 저 뭐야, 비중 조절하고, 어, 비중 조절하고, 그 다음에 뉴스가 뭐가 있는지, 이게 단기적인 건지, 그죠? 순간적인 상승 때문에 외국인들이 여기서 뭔가를, 어, 옵션이라든지 이런 거 가지고 장난질을 칠 수 있다. 그죠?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뭐다?
이 저기 뭐야, 이머징 시장에 돈이 몰려 들어왔다는 거죠. 항생, 그리고 중국, 중국 들어왔죠. 일본 들어왔죠. 우리나라 들어왔죠. 그럼 아시아 시장에서 이 세 나라 빼고 또 어디가 있습니까? 그죠? 다 들어왔어요. 지금 돈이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어마어마하게. 외국인들이 일조 오천억 땡겼어요. 어, 목요일, 아, 수요일 날 땡긴 거 오케이. 어. 근데 목요일은 선물옵션 만기에서 야, 찜찜. 그죠? 금요일은 몰랐어요. 금요일 날도 땡겼다라는 거는 뭔가 지금 우리가 모르는 정보가 있다라는 거죠. 아니면 외국계 자금이 순간적으로 돌아가지고 우리한테 들어오는 거죠. 힘. 금요일 날 힘 어마어마했어요. 어, 어마어마. 절대 안 떨어졌습니다. 금요일 날 요거 한번 십오 분 봉 한번 볼게요. 금요일이에요. 갭 상승해가지고 쭉 가죠. 어마어마했습니다. 어, 힘이. 어, 이게 아니에요. 이게, 이게 아니에요. <laughs> 그죠? 어? 일 분봉을 보면 더, 더, 더 멋져요. 일 분봉. 이거, 이거. 어디, 그죠? 일 분봉. 이게 일 분봉이에요. 그냥 주돈이 제일 좋아하는 거. <laughs> 그냥, 그냥 뻗쳐나가는 거. 이게, 이거를 어떻게, 이거를 지금, 어? 그죠? 그래가지고 지금 좀 걱정되는 거는 많은 분들이 주가가 많이 상승했다. 그동안에 나는 돈을 못 벌었다. 이제는 나는 하락으로 돈 벌어야 된다. 분명히 떨어질 것이다. 이렇게 예측을 해가지고 인디안 기우제, 곱버스로 인디안 기우제를 지내지 않을까라고 하는데 하방으로 먹을 게 없다. 어, 이렇게만 말씀드리고, 어, 국장은 뭐 그냥, 그냥 가는 거죠. 그냥. 그죠? 어, 기다리는 거예요. 이제부터는 뭐 돈이 불어나는 거를 즐기면서 기다리고, 조금 조정받는다, 음봉 나왔다, 외국인들이 팔아낸다, 그러면 비중 조절, 어, 비중 조절하면서 수익 챙기면서, 어, 조절하는 거고, 갑자기 너무 많이 떠가지고 좀 모르는데 이게 사천 포인트 갈지 오천 포인트 갈지 절, 절대 단언하지 마시라는 거. 그죠? 주도는 그래가지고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요. 건들지도 안 하고 있어요. 금요일날 아주 그냥 스마트폰도 보지도 않았어요. 잠깐 잠깐 보기는 했죠. 어, 일부러 뭐 유튜브를 찾아본다 해야지 그러지도 않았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유튜브에서 무슨 뉴스가 나오는지 잘 모르겠어. 어? 그래가지고 뭐 미국에서 이제 그 트럼프가 어, 빨리 돈 넣어라. <laughs> 어? 아, 트럼프가 그랬나? 누가 뭐 돈 넣으라 그랬다며요. 어, 그래가지고 이재명 대통령이 그 삼천오백억 달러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해봐야 된다. 그런데 내용도 잘 몰라요. <laughs> 그죠? 내용도 잘 몰라요. 잘 될 거예요. 어, 왜? 주가가 설명을 해주잖아요. 그게 잘못된다 그러면 이 주가가 벌써 흔들렸겠죠. 그죠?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미국을 봐야죠. 미국을 보는데 제가 이제 미국을 잠깐 봤는데, 어? 좋아요. 미국처럼 올라가야 돼. 볼뱀 한번 띄워볼까요? 미국? 응? 볼뱀? 하, 기가 막히죠. 볼뱀은 이렇게 선그래프로 해서 보면 이게 딱 나옵니다. 그죠? 고점 딱 뚫고 이 밑에서 볼배 탁탁 치면서 올라가는 거. 기가 막히죠. 응? 기가 막히죠. 언제까지 갈지 몰라요. 다 옵니다. 나스닥. 그죠? 볼베로 그냥 상방 그 저항대 탁탁 치면서 올라가는 거예요. 계속 틱틱 치면서 끌어올리는 거예요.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아주 그냥.
그죠? 기가 막혀요. 이거를 지금 어? 주가가 폭락을 한다 뭐 아, 안 되죠. 이것도 나스닥도 똑같잖아요. 그죠? 고점 뚫고 나가면 고점 뚫고 나가면 세상이 바뀐다 그랬잖아요. 이, 이 위에서 이야기가 형성이 될 겁니다. 그죠? 이거 뚫고 내려온다 곱버스, 이거 위에는 레버리지. 그죠? 어? 곱버스도 한 번에 들어가는 왕창 곱버스가 아니라 이 이평들, 그죠? 이야기를 만들어내야지 어떠한 큰 이슈가 나와야 되는 거예요. 큰 뉴스가. 그죠? 그리고 주봉도 깨져야 되고, 주봉에서도 우리가 이해할 만큼 깨져야 되고, 그 다음에 월봉에서도 이해할 만큼 깨져 나가야 되는 어떠한 뉴스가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죠? 어. 근데 그런 뉴스가 지금 나올까요? 다들 높다 그래요. 왜? 괴리율이 굉장히 심하니까. 차트만 봐도 괴리율이 굉장히 심해요. 어떻게 이렇게 뻗쳐 올라가? 한번 조정받아야지 이렇게. 그죠? 응? 그냥 차트만 봐도 이런 식으로 조정을 받을 때가 한 번씩 와야 되는데, 어? 이제 한번 왔다가 다시 가야 되지 않을까? 어, 맞아요. 근데 그 끝이 왜 지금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음봉이 나오고, 그죠? 이평이 깨지고, 그러고 나서 고민해도 되지 않을까? 굳이 왜 여기서 곱버스를 사야 돼? 라고 하는 질문을 계속 던져야죠. 어, 절대 반대로 매매하지 마세요. 어, 주가가 상승하는데 내가 만약에 주가 상승에 그 편승을 못했다 라고 한다 그러면 쉬세요. 그게 돈 버는 겁니다. 단타로 곱버스 사려고 하지 마세요. 어? 월요일날 뭐 지수가 또 조정받고 떨어질 수도 있는데 많이 올랐으니까 조정받는 거예요. 그거를 눌림목이라고 그러잖아요. 그죠? 그리고 테슬라가 많이 상승했어요. 여러 가지 이슈가 있겠지만 내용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제는. 그리고 주가가 저렇게 올라가더라도 항상 확인해야 되는 게 환율이죠. 환율. 환율. 환율은 주돈이 계속해서 요거 확인하고 있죠. 어, 일본하고 호주하고 요 환율. 그죠? 음, 유에스 달러구나. 이거는 요거죠. 그죠? 계속 뻗쳐 내려가죠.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괜찮습니다. 일본 환율도 좀 내려갔어요. 그죠? 좀 내려갔어요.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내려, 내려왔다가 좀 올라가는 모양새가 나오는데, 어, 괜찮습니다. 그리고 미국 금리가 이렇게 내려왔다는 거. 그죠? 금리 인하에 대한 어떠한 예상이 되는 거죠. 지금 뭐 팔십 퍼센트가 넘어갔다 그러니까 금리 인하가 될 겁니다. 에프오엠씨 회의 지나고 나서 뭐 주가가 어떻게 된다 뭐 말들이 많은데 그런 거 신경 쓰지 마세요. 차트만, 차트만 보고 가도 괜찮다. 지금 상황에서는. 그러니까 지금은 두려워할 때가 아니다. 어, 이 지금 돈이 불어나는 거, 어, 상승하는 거 항상 주도는 그 얘기를 하잖아요. 돈은 같이 버는 거다. 이렇게 우상향을 할 때 개별주 산 사람들, 우리처럼 레버리지 산 사람들, 그 다음에 뭐 옵션 투자한 사람들, 상방으로 투자한 사람들은 많은 사람들이 지금 해피해요. 음, 그죠? 어, 이렇게 돈을 벌어야 돼요. 아주 좋습니다. 이게 이제 언제까지 갈지는 모르겠어요. 언제까지 갈지는 모르고, 주돈이 뭐 곱버스로 돈 벌 때는 좀 마음이 안 좋아요. 음, 마음이 안 좋고 여기저기서 안 좋은 얘기 나오고, 그리고 곱버스로 돈 벌 때는요 조회수가 어마어마하게 늘어나요. 어, 주도는 뭐 조회수 그거 신경을 안 쓰지만 그래도 몇 분들이 보시는지는 이게 나오니까 자연적으로 눈이 가더라고요. 어.
그래서 눈이 가고 뭐 좋아요 이런 거 눌러주는 것도 자연히 눈이 가요. 뭐 안 눌러도 상관없습니다. 어? 제가 뭐 이걸로 해서 먹고 사는 것도 아니고 이 방송을 저를 위해서 한다라는 거. 음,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될 수 있으면 제가 가지고 있는 지식을 전달을 해드려가지고 뭐 곱버스 투자 못하고 개별주 투자하시는 분들은 주돈 방송 보시고 아 지금은 좀 조심, 조심해야 될 때, 현금을 좀 챙겨야 할 때 뭐 이렇게 얘기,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 지금처럼 고고 한다 그러면 굳이 싼 거 찾아다니지 말고 내가 개별주에 투자했다 그러면 가만히 계세요. 어. 그럼 언젠가는 또 올라가겠지? 그죠? 영원히 안 올라가는 주식이 없으니까. 이 개별주 같은 경우는 한 놈 올라가고 또 한 놈 올라가고 한 놈 올라가고 그러면서 계속해서 핑퐁거리면서 올라가는 현상이 일어나는 거고. 그래서 주로는 그런 거에 싫어가지고 이제 레버리지 투자하는데, 레버리지 투자하셔도 괜찮아요. 웬만한 주식보다는 수익률이 더 좋고 변동이 심하지 않기 때문에 큰 돈 투자해도 뭐 억 단위로 투자해도 밤에 잠 잘 잔다라는 거. 어, 주돈은 그러거든요. 지금 아주 해피합니다. 그리고 주돈이 조금 뭐라 그럴까, 맞춘 것 같아가지고 그동안에 쉬었다가 들어와가지고 주가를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다가 계속 이제 투자 대기하고 있다가 레버리지 딱 해가지고 썸네일 한번 올렸더니 그 다음날부터 날아가는 게, 야, 희한하다. 어, 주돈 올해 좀 괜찮을까? 어, 그런 생각 들어요. 근데 올해 괜찮았어요. 어, 작년 말에 좀 많이 희한해가지고 <laughs> 잘 안 맞았는데, 어, 올해 뭐 잘 맞고 있습니다, 지금. 어? 좀 힘들었는데 힘들었다가도 괜찮았어요. 어, 지금 생각보다, 생각보다 지금 상승세가, 아, 이게 그 많은 전문가들이 나와가지고 설명을 못 할 거예요. 분명히 적어가지고 설명을 해야 된다? 어, 그거 쉽지 않습니다. 어, 오히려 반대쪽에 있는 사람들이 더 떠들 수도 있어요. 그죠? 어, 폭락에 대해서 얘기하고, 주가 조정에 대해서 얘기하고, 그죠? 그런 거를 좀 굳이 들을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차라리 지금은, 어, 차트, 어, 주도 지금 그런 식으로 하고 있거든요. 요럴 때는 자꾸 차트를 보면 안 돼요. 어, 일과 시간에도 주식 보면 안 돼요. 어, 왜 그러냐면 갑자기 뭐 금요일 날도 갑자기 뻥 떴잖아요. 그러면 야, 이거 오십 나왔으니까 좀 수익을 좀 챙겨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면 안 돼요. 무조건 종가만 봐야 돼요. 종가만. 어, 무조건 그 스마트폰 켜가지고 그 주가 확인한다는 거는 무조건 오후 세 시. 어, 오후 세 시에 그렇게 확인을 하셔야 돼요. 그래가지고 종가에 음봉이 길게 떴다. 어? 외국인들이 선물로 매도를 치고 있다 라고 한다 그러면, 아, 이게 고점이구나. 그죠? 이번 상승의 고점이, 어? 어제 고점이, 어제 주가 지수가 고점이었구나. 음봉이 쭉 나왔으니까. 그렇게 생각해가지고 그때 비중 조절 들어가시면 된다. 어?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뭐 걱정하지 마십시오. 지금 그 레버리지 타신 분들은 참 환희에 차가지고 좋으실 수 있지만, 곱버스 투자하신 분들은 솔직히 이 방송 안 보시겠죠. 곱버스 투자하신 분들은 제발 원금에 대해서 본인이 내가 이 원금이라는 게 뭔지, 그죠? 원금이라는 게, 원금이라는 게 뭔지에 대해서 한번 고민을 해보셔야 되는 겁니다. 돈을 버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원금이거든요. 원금이 있어야지 나중에 기회 왔을 때 분명히 잡아요. 언제까지 상승 안 합니다. 그죠? 월요일부터 폭락할 수도 있고 사천 포인트 찍고 폭락할 수도 있고 오천 포인트 찍고 폭락할 수 있어요. 그때까지 기다렸다가 곱버스, 그죠? 하방, 하방이 열려 있을 때 그때 하방에다 투자를 하셔야죠. 근데 지금 차트에서는 하방 열리기가 몇 개월이 걸려요. 적어도 삼 개월 동안은 수렴을 해야지 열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하방보다는 상방으로 해야 돼요. 상방으로. 차라리 지금 주가가 조정을 한다. 분명히 눌림목이 한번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 여기 에너지처럼 여기에 또 에너지가 있을까라는 게, 어, 조금 두렵거든요. 어, 조금 두려워요. 왜 그러냐면 그렇다 그러면 이거 진짜 끌어올리는 거는 어느 때처럼 끌어올려야 되냐면 우리 팬데믹 때 이때처럼, 그죠? 한번 쭉 상승하고, 그죠? 수렴 구간 갖고 그 다음에 치고 나갔는데 이게 다 끝날 줄 알았어요. 여기서 끝날 줄 알았어요. 횡보 이렇게 돌죠? 또 올라가. 이거는 포모가 아니라 폭등이에요. 폭등. 어, 버블. 그러니까 버블이 꺼져가지고 꺼져도 차트 보면 한 번에 꺼지는 게 아니라 횡보를 하잖아요. 그죠? 횡보. 또 상승했다가 횡보. 그죠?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횡보를 얼마를 했죠? 음, 기간. 거의 일 년 넘을 것 같은데? 이백십사 일. 그죠? 이백십사 일. 그러니까 삼백육십오 일. 삼백육십, 삼백육십 잘못하면 몇 개월이야? 한 십 개월? 백, 백사십칠, 한 칠 개월. 칠 개월 정도 횡보한 거네요. 그죠? 이십 봉, 이, 칠이 십사. 그죠? 한 칠, 칠, 팔 개월 정도 횡보한 다음에, 횡보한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방향이 나와요. 그래, 이평이 이렇게 수렴이 돼야 돼요. 그죠? 그리고 여기, 파, 어, 이십일 년도 팔월 십일. 그죠? 이평 이렇게 수렴됐죠? 그럼 주봉이 이때는 어떻게 수렴됐을까? 이십일 년도, 이십일 년도 팔월 십일. 그죠? 여기에요. 그죠? 주봉, 라인. 그죠? 하나하나 무너지죠? 이렇게 무너질 때 추세 하락 들어가는 거예요. 그죠? 주봉 라인 무너지고, 월봉. 이십일 년도 팔월 십일. 음. 어휴, 여기서는 갭이 어마무시했네요. 그죠? 이렇게. 하고. 그러니까 어디선가는 이게, 이게 증상이 나타나거든요. 지금도. 어? 그러니까 하나하나 무너질 때, 어, 하나하나 무너질 때, 그죠? 이렇게 올라갔는데 이게 갑자기 이만치 올라가야 돼. 저기 따라간다 하면 이만치 횡보를 해야 되는데 이거, 와, 씨.
그래가지고 쉽게 하락하지는 못한다. 만약에 지금부터 폭락이 일어난다 라고 한다 그러면 그거는 큰 이슈가 있어야 돼요. 진짜 우리가 보는 엔캐리 트레이드 한번 터져야 되는 거고, 나라 하나가 망하고, 그죠? 아시아 금융위기가 다시 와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런, 그런, 그게 오겠습니까? 지금 상황에서는? 오기가 힘들죠. 걱정은 하는데, 그럴 수도 있다 걱정을 하는데, 그게 다 맞는다 그러면 그 사람들은 워렌 버핏보다 돈을 더 많이 버는 거예요. 그게 힘드니까, 그죠? 많은 전설적인 인물들이 나온 거예요. 그렇습니다. 아유, 오늘도 방송 쓸데없이 좀 길었네요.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곱버스 진짜 조심하십시오. 끝!